최순실의 재판이 있었습니다. 어느덧 아흔두 번째, 아흔두 번째 재판이 열렸는데요. 자, 노은지 기자, 오늘 뭐 최순실이 어제 본인의 조카 장시호 법정 구속된 사실도 전해 들었겠죠, 당연히? 예.
네, 당연히 그렇죠. 뭐 뉴스나 뭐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접하지는 못하겠지만 오늘 일단 본인의 공판이 있었다 보니까 옆에서 변호인들이 사실 이게 본인과 다 열, 연관이 되어 있는, 관련이 되어 있는 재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시호 씨 어제 재판 결과는 전달을 받았을 것 같고 아무래도 좀 생각했던 것보다 그 구형보다 센 어떤 이제 선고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좀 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제 최순실 재판에요. 약간 좀 특이한 인물 한 명이 눈에 띄었습니다. 과연 누구였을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혹시 방청하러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냥 모니터링 하러 왔습니다.
오늘 최순실 씨가 직접 박 전 대통령이랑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 지난번 재판 끝난 다음에 결석 재판 끝난 다음에 변호인, <laughs> 변호인께서 대응 되게 잘했다는 말씀이 있었는데 혹시 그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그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수고하십시오.
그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네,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 예, 강철구 변호사가 재판을 모니터링 하러 왔다. 그래서 최순실 씨 재판을 보고 나가는 장면인데 지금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접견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기록만으로밖에 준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모니터링.
그리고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삼성과 어떤 뇌물 혐의를 두고 공방을 좀 벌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뇌물 혐의와도 연관이 되어 있고 그래서 와서 조금 어떤 상황인가, 최순실 씨가 어떤 식으로 진술을 하고 있는가, 이게 사실은 나중에 다 박 전 대통령 재판에 영향을 끼치는 진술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러 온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선 변호인 강철구 변호사가 모니터링을 위해서 오늘 최순실 재판을 찾았군요. 자, 이준석 위원장 어떻습니까?
네.
어제 장시호 이 년 육 개월 실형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이준석 위원장도 솔직히 예상 못했죠.
저는 아무래도 이제 특, 그 특검이 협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 특검 쪽에서 기소를 낮게 애초에 들어갔기 때문에 형량이 생각보다 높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기소된 것보다 훨씬 더 센 형량을 낸 것은 이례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것이 장시호 씨에 대한 혐의가 뭐였습니까? 동계영재 스포츠센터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장시호 씨가 최순실의 사실상의 어떤 도움을 받았다는 게 이제 재판부의 판단이고 전부 다 공범 관계로 얽혀있기 때문에 한쪽에만 형량을 낮추게 되면 나중에 형평성 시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장시호 씨에 대한 어떤 이런 생각보다 높은 형량이라는 거는 앞으로 나올 재판 결과들, 예를 들어 최순실 씨에 대한 것들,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것들이 있어가지고도 엄벌 모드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지금 뭐 하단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plea bargaining이라고 하죠.
네.
피의자가 혐의를 인정하는 조건으로 검찰이 형벌을 낮춰주는 제도입니다.
우리 국내법에는 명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관행적으로 그렇게 되어 왔는데 장시호는 예외였던 거죠. 자, 강병규 기자.
네.
정치권에서는 이 장시호 실형 선고와 관련해서 어떤 반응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우선 정청래 전 의원이 이제 에스엔에스에 본인의 의견을 올린 건데요. 음. 특검이, 한마디로 특검이 모욕을 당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아,
이제 특검 도우미로 장시호 씨가 많이 불려왔고 수사 상황 그리고 재판 상황에 많은 도움을 줬는데 구형량보다 많은 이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았다.
음.
이거는 특검이 모욕을 당했다는 증거고 법원은 감시의 사각지대란 뜻이다라면서 강하게 재판부를 비판했습니다.
그랬군요. 그런 반응이 나왔군요. 강병규 기자, 이어서 강 기자가 오늘 장시호 측의 변호인들을 좀 바짝 취재를 했잖아요. 무슨 얘기가 나왔습니까?
예, 어제 사실 재판이 선고가 끝나고 나서 변호인들 나올 때 기자들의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어떤 얘기를 변호인들끼리 했는지 궁금해서 저희가 전화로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일단 한마디로 당황했다, 당황한 건 마찬가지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했고요. 근데 이렇게 사실 일 년 육 개월형을 구형받았지만 이 년 육 개월형, 이걸 법원 은어로 올려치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구형한 것보다 더 많은 형이 나온 것을 올려치기라고 하는데 이 올려치기를 당한 것을 상당히 당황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정도로 이제 판세가 불리해지면 전관예우 변호사를 쓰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도 든다.
전관예우 변호사까지 나왔군요.
예, 그만큼 상당히 절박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건데요.
예, 예.
이제 오늘 변호인단에게 그럼 뭐 이제 뭐 할 것이냐, 앞으로의 계획을 물어보니까 오후에 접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장시호 씨가 오전에는 이제 구치소 신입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오전에는 배, 어, 찾아가지 못했고 오후에 이제 찾아가서 위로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판결이 난 것에 대해서 사과를 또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오늘 뭐 강병규 노은지 기자가 이 변호인단을 좀 밀착 취재를 했는데 이 장시호가요, 본인 아들 얘기만 나오면 눈물부터 보인다는데 오늘도 좀 새로운 얘기가 나온 게 있습니까? 예.
일단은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법정 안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싶어서 취재진이 좀 자세히 지켜봤는데 그냥 당황한 모습, 핸드폰을 들고 누군가 연락하는 모습, 그 당시 아들과 연락을 했던 것 같은데요. 눈물을 보이지는 않고 오히려 담담하게 구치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요. 아들을 무척 끔찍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강병규 기자가 변호인과 통화를 한 내용인데 장시호 씨가 이제 석방된 이후에 아들과 제주도로 내려가서 살았는데 거기까지 취재진이 계속 몰려오는 바람에 결국은 다시 제주도에 살지를 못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적응을 하는 중이었대요. 그래서 월요일에 그 아들이 학교를 새로 옮겨서 다니고 있는 중이다. 이런 얘기를 어제 법정에서 하기도 했었거든요.
예.
아무래도 뭐 지금 사실 아들 걱정밖에 하고 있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장시호가 제주도로 간 사연이 특별히 있는 겁니까?
저희 정치데스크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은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요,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라고 있는데 저 조그만 네모 안에 이 사진 제주도의 사진입니다.
아이, 제주도군요.
예, 그래서 제주도에 놀러 갔나 해서 처음에 전화를 하니까 측근이 말하기로는 제주도에 여행을 갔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제주도에 실제로 살아서 아들을 제주도에 있는 일반 초등학교로 보낸 것으로 좀 확인이 됐습니다.
음.
이제 측근이 그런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런데 다시 서울로 올라오게 된 이유가 조금 좀 아쉽습니다. 장시호 씨의 그 아들이 다니던 학교의 반 친구들이 사실 핸드폰만 켜봐도 이제 장시호 씨와 아들이 같이 찍은 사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제 모자이크가 돼 있지만 음.
아,
모자이크가 안 된 상태로 떠돌아다니는 것을 반 친구들이 보고 많이 놀렸다고 하고요. 많이 시달렸다고 하고 또, 또 제주도까지 취재진이 따라 붙어서 본인들을 괴롭게 한 면이 있기 때문에 다시 서울로 올라왔다고 측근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이제 새로운 시작을 좀 꿈꿨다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어, 어떤 겁니까?
이제 장시호 씨와 함께 스키를 탔던 그 지인의 그런 얘기인데요. 장시호 씨가 이번 겨울에 아들과 함께 다시 용평에 있는 스키장에, 어, 스키를 타러 온다라는 소식을 들었다.
아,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구속이 돼서 상당히 당황스럽다. 이런 얘기도 남겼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장시호 씨가 특검 도우미로까지 불렸는데 이런 선고 결과를 받으면서 저는 또 떠오르는 사람이 제이의 특검 도우미라고 하는 정유라 씨인데 어떻게 지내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정유라.
한번 준비를 해보셨죠?
음, 알겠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시호가 최순실의 조카죠? 장시호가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자 노은지 기자도 얘기했지만 저는 한 사람이 딱 떠올랐습니다. 최순실의 딸이죠. 정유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장시호 닮은 꼴 정유라의 돌발 행동입니다. 이 기억하십니까? 지난 오월 말이었죠. 덴마크에서 도피를 이어가던 정유라가 한국에 들어왔고요. 바로 검찰에 긴급 체포되는 모습입니다. 보시죠. 럭비공의 귀국. 정유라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 정유라가 들어와서 뭔가 진술을 하기 시작하면 아마 깜짝 놀랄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라고 해서 럭비공의 귀국이라는 말이 있었죠. 자, 그런데 당시 보면은요, 이 정유라 당시 티셔츠 기억하십니까? 스마일 티셔츠. 그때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이고 정신 못 차렸네. 이 와중에 스마일 티셔츠라니 라는 논란이 있었는데요. 당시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계속 브리핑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학교를 안 갔기 때문에 입학 취소는 당연히 인정을 하고요. 저는 제 전공이 뭔지도 사실 잘 모르고 저는 한 번도 대학교에 가고 싶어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어머니와 대통령, 전 대통령님과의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하나도 모르는데 일단 저는 좀 억울합니다.
네, 정유라의 목소리를 들었는데요. 자, 럭비공의 귀국에 이어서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기억하십니까? 어, 언제였죠? 지난 칠월이었습니다. 이 정유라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재판에 갑자기 증인으로 출석을 한 거예요. 변호인도 몰랐고요. 아버지인 정윤회, 정윤회도 말렸다고 합니다. 근데 기습적으로 이재용 부회장 재판 증인으로 출석을 했고 당시에 특검 쪽에 유리한 진술을 해서 특검으로부터 좀 이쁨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빠도 못 말렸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죠. 자, 이겁니다. 당시에 이 기습 법원 출석하기 위해서 집에서 나오는 이 모습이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잡혔었죠. 자, 영상 한번 보셨고요. 다음 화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빠도 못 말려에 이어서 마지막 이 장면 보시죠. 자, 지극정성 병간호. 얼마 전에 정유라가 집에 있다가 괴한으로부터 흉기 피습을 당했죠. 정유라가 당한 건 아니고 같이 있던 마필 관리사가 흉기에 피습을 당했는데 정유라가 당시에 지극정성으로 뭔가 병간호를 했고요. 그 당시의 모습, 병간호할 때 모자를 눌러쓰고 흰 마스크를 하고 병원으로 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정유라 얘기를 저희가 한 이유는 먼저 노은지 기자 어떻습니까? 먼저 이 질문부터 할까요? 만약에 지금 장시호가 법정 구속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장시호의 아들 있잖아요. 장시호의 아들을 혹시 정유라가 돌봐줄 가능성은 없을까요?
근데 사실은 뭐 이제 두 명이 사촌 관계니까 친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정유라 씨가 본인 스스로도 원래 사이가 좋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장시호 씨가 특검 수사를 받으면서 여러 가지 최순실 씨에게 불리한 진술을 했기 때문에 정유라 씨가 엄마에게 그런 진술을 했는데 뭐 좀 좋은 생각을 가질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뭐 장 씨 아들을 가족이 돌봐주는 건 당연한 일인데 정유라 씨보다는 아무래도 본인의 어머니인 최순숙 씨나 뭐 다른 이제 가족들이 좀 돌봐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준석 위원장 어떻습니까? 그, 어, 장시호 같은 경우도 특검 복덩이라고까지 불렸는데 이 년 육 개월 나왔단 말이에요.
네.
정유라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검에 유리한 진술을 해줬는데, 와, 저는 정유라도 지금 좀 떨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근데 정유라 같은 경우 뇌물의 수혜자진 뇌물을 받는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아직까지 잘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최순실과 그리고 또 장시호 또 박근혜 대통령과의 상황에서는 좀 다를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이제 그런데 약간 징크스까지 돼버린 게 특검에 협조했던 인물들, 우리가 지금 뭐 장시호 씨 얘기하고 정유라 얘기했지만은 또 하다못해 고영태 씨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생각해보면은 과거에 어, 밖에 잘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구속이 됐다가 나중에 보석받고 풀려났거든요. 그런 것처럼 법원이라는 곳에서 판단하기에는 이 특검 도움이라는 것이 아주 큰 어떤 아까 말했던 플리바게닝적 요소가 있는 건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음, 강병규 기자 어떻습니까? 뭐 좀 정유라도 정유라지만 이 장시호의 법정 구속이 최순실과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좀 전망을 좀 조심스럽지만 해볼 수 있을까요?
음, 장시호 씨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하나 따지자, 따지자고 하면 동계영재센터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대기업의 지원금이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최순실 씨와 얽혀있는 그런 뇌물 혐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뭐 이 장시호 씨가 증언을 한 게 차명폰, 박근혜 전 대통령과 연결되어 있다는 그 차명폰의 그런 진술도 있잖아요.
음. 예.
여러 가지 연결고리를 뭐 핵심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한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법리적인 판단들이 있어 특검이 했던 판단과 좀 다른 판단들을 법원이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보면 잘 보면 삼성과 박근혜 대통령과의 관계를 밝히기 위해 가지고 특검이 재판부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삼성 핸드폰에 있는 심박수 앱 같은 경우가 예, 심박수 측정하는 앱 같은 게 의료, 의료기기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청탁한 것이다라는 좀 상상하기 어려운 좀 논리를 들이댔더니만 재판부에서 이건 너무 나간 거다라고 이제 한번 지적을 했거든요.
심박수. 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특검에서 물론 빠른 기간 내에 수사를 해왔지만은 음. 수사한 내용들에 있어가지고 법원이 어느 정도 좀 불신하는 부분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들어보니까요, 아들을 무척 끔찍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강병규 기자가 변호인과 통화를 한 내용인데, 장시호 씨가 이제 석방된 이후에 아들과 제주도로 내려가서 살았는데 거기까지 취재진이 계속 몰려오는 바람에 결국은 다시 제주도에 살지를 못하고 서울로 올라와서 적응을 하는 중이었대요. 그래서 월요일에 그 아들이 학교를 새로 옮겨서 다니고 있는 중이다, 이런 얘기를 어제 법정에서 하기도 했었거든요.
예.
아무래도 뭐 지금 사실 아들 걱정밖에 하고 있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장시호가 제주도로 간 사연이 특별히 있는 겁니까?
저희 정치데스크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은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요, 이렇게 프로필 사진이라고 있는데 저 조그만 네모 안에 이 사진 제주도의 사진입니다.
아이, 제주도군요.
예, 그래서 제주도에 놀러 갔나 해서 처음에 전화를 하니까 측근이 말하기로는 제주도에 여행을 갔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제주도에 실제로 살아서 아들을 제주도에 있는 일반 초등학교로 보낸 것으로 좀 확인이 됐습니다.
음.
이제 측근이 그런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런데 다시 서울로 올라오게 된 이유가 조금 좀 아쉽습니다. 장시호 씨의 그 아들이 다니던 학교의 반 친구들이 사실 핸드폰만 켜봐도 이제 장시호 씨와 아들이 같이 찍은 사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제 모자이크가 돼 있지만 모자이크가 안 된 상태로 떠돌아다니는 것을 반 친구들이 보고 많이 놀렸다고 하고요.
아,
많이 시달렸다. 그랬더니 일단 한마디로 당황했다. 당황한 건 마찬가지다라고 얘기를 해놓고 했고요. 근데 이렇게 사실 일 년 육 개월형을 구형받았지만 이 년 육 개월형, 이걸 법원 은어로 올려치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구형한 것보다 더 많은 형이 나온 것을 올려치기라고 하는데, 이 올려치기를 당한 것을 상당히 당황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정도로 이제 판세가 불리해지면 전관예우 변호사를 쓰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도 든다.
전관예우 변호사까지 나왔군요.
예, 그만큼 상당히 절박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건데요.
예, 예.
이제 오늘 변호인단에게 그럼 뭐 이제 뭐 할 것이냐, 앞으로의 계획을 물어보니까 오후에 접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장시호 씨가 오전에는 이제 구치소 신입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오전에는 배, 어, 찾아가지 못했고 오후에 이제 찾아가서 위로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판결이 난 것에 대해서 사과를 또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그렇군요.
예.
오늘 뭐 강병규 노은지 기자가 이 변호인단을 좀 밀착 취재를 했는데 이 장시호가요, 본인 아들 얘기만 나오면 눈물부터 보인다는데 오늘도 좀 새로운 얘기가 나온 게 있습니까? 예.
일단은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법정 안에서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싶어서 취재진이 좀 자세히 지켜봤는데 그냥 당황한 모습, 핸드폰을 들고 누군가 연락하는 모습, 그 당시 아들과 연락을 했던 것 같은데요. 눈물을 보이지는 않고 오히려 담담하게 구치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좀
예.
저는 이번에 장시호 씨에 대한 어떤 이런 생각보다 높은 형량이라는 거는 앞으로 나올 재판 결과들, 예를 들어 최순실 씨에 대한 것들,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것들이 있어가지고도 엄벌 모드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뭐 하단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plea bargaining이라고 하죠.
네.
피의자가 혐의를 인정하는 조건으로 검찰이 형벌을 낮춰주는 제도입니다. 우리 국내법에는 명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관행적으로 그렇게 되어 왔는데 장시호는 예외였던 거죠. 자, 강병규 기자.
네.
정치권에서는 이 장시호 실형 선고와 관련해서 어떤 반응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우선 정청래 전 의원이 이제 에스엔에스에 본인의 의견을 올린 건데요. 특검이, 한마디로 특검이 모욕을 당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아,
이제 특검 도우미로 장시호 씨가 많이 불려왔고 수사 상황 그리고 재판 상황에 많은 도움을 줬는데 구형량보다 많은 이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았다.
음.
이거는 특검이 모욕을 당했다는 증거고 법원은 감시의 사각지대란 뜻이다라면서 강하게 재판부를 비판했습니다.
그랬군요. 그런 반응이 나왔군요. 강병규 기자, 이어서 강 기자가 오늘 장시호 측의 변호인들을 좀 바짝 취재를 했잖아요. 무슨 얘기가 나왔습니까?
예, 어제 사실 재판이 선고가 끝나고 나서 변호인들 나올 때 기자들의 질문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어떤 얘기를 변호인들끼리 했는지 궁금해서 저희가 전화로 한번 취재를 해봤습니다.
네.
지금 예, 강철구 변호사가 재판을 모니터링 하러 왔다. 그래서 최순실 씨 재판을 보고 나가는 장면인데 지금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접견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기록만으로밖에 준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모니터링.
그리고 최순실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삼성과 어떤 뇌물 혐의를 두고 공방을 좀 벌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뇌물 혐의와도 연관이 되어 있고, 그래서 와서 조금 어떤 상황인가, 최순실 씨가 어떤 식으로 진술을 하고 있는가, 이게 사실은 나중에 다 박 전 대통령 재판에 영향을 끼치는 진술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러 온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국선 변호인 강철구 변호사가 모니터링을 위해서 오늘 최순실 재판을 찾았군요.
자, 이준석 위원장 어떻습니까?
네.
어제 장시호 이 년 육 개월 실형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이준석 위원장도 솔직히 예상 못했죠.
저는 아무래도 이제 특, 그 특검이 협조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 특검 쪽에서 기소를 낮게 애초에 들어갔기 때문에 형량이 생각보다 높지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기소된 것보다 훨씬 더 센 형량을 낸 것은 이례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것이 장시호 씨에 대한 혐의가 뭐였습니까? 동계영재 스포츠센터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장시호 씨가 최순실의 사실상의 어떤 도움을 받았다는 게 이제 재판부의 판단이고 전부 다 공범 관계로 얽혀있기 때문에 한쪽에만 형량을 낮추게 되면 나중에 형평성 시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음. 예. 최순실의 재판이 있었습니다. 어느덧 아흔두 번째, 아흔두 번째 재판이 열렸는데요. 자, 노은지 기자, 오늘 뭐 최순실이 어제 본인의 조카 장시호 법정 구속된 사실도 전해 들었겠죠, 당연히? 예.
네, 당연히 그렇죠. 뭐 뉴스나 뭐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접하지는 못하겠지만 오늘 일단 본인의 공판이 있었다 보니까 옆에서 변호인들이 사실 이게 본인과 다 열, 연관이 되어 있는, 관련이 되어 있는 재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시호 씨 어제 재판 결과는 전달을 받았을 것 같고 아무래도 좀 생각했던 것보다 그 구형보다 센 어떤 이제 선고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좀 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런데 오늘 이제 최순실 재판에요. 약간 좀 특이한 인물 한 명이 눈에 띄었습니다. 과연 누구였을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변호사님 오늘 혹시 방청하러 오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냥 모니터링 하러 왔습니다.
오늘 최순실 씨가 직접 박 전 대통령이랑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 지난번 재판 끝난 다음에, 결석 재판 끝난 다음에 변호인, <laughs> 변호인께서 대응 되게 잘했다는 말씀이 있었는데 혹시 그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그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수고하십시오.
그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네, 수고하십시오. 네.